기도하고 뒷정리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종이컵에다가 뭐 술을 따라갖고 드시라고 놔둬놓고 갈 것 같은데 이런 짓 하지 맙시다. 귀신이 따라가서 계속 술 달라고 할 겁니다. 이렇게 신성한 기도터에 잡신들 거 이렇게 음식물 남기지 말고 술 남기지 말고 다 본인들이 갖고 온 거 다 들고 가십시오. 이러니까 기도터가 사라지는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열받네. 장군님이 열받는다고 하신다. 이런 짓 좀 하지 말거라. 나무마다 이렇게 종이컵으로 술을 따라 놓고 저 아래쪽 나무에도 술을 따라 놓고 복을 배 터지게 받으려고. 이거 이제 오래되면 다 이제 쓰레기 아이가. 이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외부인들 기도 오는 거 싫어하는 거야. 정신 좀 차립시다. 무당들 편해나 제대로 배우고 제대로 기도하고 다니라. 진짜 열받네. 깨끗하게 해야지. 신령님 보고 치하라고. 참나. 여기도 똑같은 짓거리를 해놨습니다. 이거 한 사람이 네 그루 나무마다 따나는 깨끗하게 하고 종이컵에 딱 하고 갔는데 이거 누구 보고 치하란 말입니까? 신령님한테 잡수고 치우십시오 하고 가시는 겁니까? 이러니까 좋은 기도터가 있어도 공개를 못하는 겁니다. 그래봤자 같은 무당들끼리 기도터 없어지고 하면 힘들어지는 건 무당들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누군지 몰라도 이런 기도하고 난 뒤처리 이렇게 흔적 남기고 가는 것들, 이 사람 복 받기는 텄다. 니는 그건 알아라. 이렇게 신령스러운 것을 기도한 흔적 남기고 가는 것들 때문에 열받아서 한 소리 했습니다. 신령님 용서하십시오. 어우, 열받네요. <laughs> 그래도 신령님 계신 곳 깨끗하게 신성하게 보존해야 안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 제자 잠시 분노한 거 용서하십시오. <laughs> 죄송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.